안녕, 버즈예요. 저희는 지금 콜맨 텐트로 장박 중인데요. 구매한 지 10년이나 지났지만 아직도 튼튼해요. 작년에 구매한 더치 오븐이에요. 오늘은 여기에 등갈비 요리를 할 거예요. 10인치 던치 오븐에 등갈비 두 대가 딱 들어가요. 잡내 제거를 위해 맥주를 붓고 서둘러 불을 피웠는데 장작에 물기가 있어 불 피우는데 애 먹었어요. BQ 바로 대에요. 차코를 넣어 음식을 조리할 수 있고, 장작을 넣으면 불멍도 할수 있어요. 이제 불이 제대로 붙었네요. 지금부터 30분간 등갈비를 삶을 거예요. 더치 오븐의 온도를 높이기 위해 차콜을 준비했어요. 차콜 스타터를 이용해 불을 붙일 거예요. 차코를 위에 올리면 더치오븐 온도를 더 높일 수 있어요. 브리큐 화로대에도 차코를 쏟아부었어요. 오늘 여기에 꼬치 요리를 할 거예요. Oh, okay. 여 기가 자리 건나 확 인해 볼게요. 뚜껑 에손을대을수있어 리프트 를 이용해 뚜껑 을열었 어요. 그냥 된장에 삶기만 했는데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요. 등갈비 한 대는 김치찜을 만들고 나머지 한 대는 립을 만들 거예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등갈비 김치찜부터 시작할게요. 가시다 육수와 양념을 넣고 팔팔 끓일 동안 립을 구울 거예요. 소스는 미리 집에서 만들어 왔어요. 골고루 양념을 바르고 치를 이용해 겉면을 익혀 줄 거예요. 뒤집어서 뒷면도 양념을 고르게 발라 줘요. 양념을 한번더 발라주면 완성이에요. 사이드 메뉴로는 허니버터 고구마와 감자튀김 준비했어요. 버터와 올리고당을 섞어 허니버터 고구마를 만들었어요. 살이 부드럽게 떨어져요. 김치도 완전 맛있어요. 양파와 고추를 넣고 15분 정도 더 끓이면 완성이에요. 이건 플라스틱 잔인데 유리 잔처럼 재사용이 가능한 아웃도어 컵이에요. 먹어볼게요 양념이 맛있게 잘 배었어요 허니버터 고구마도 진짜 맛있었어요 Legs can hold my body and my arms are close so weak. The kids brush me away like I'm a dusty old antique. Friend you still look at me like I am twenty-five. You're still my blushing bride, and that's what's keeping me alive, keeping me real. 립과 김치찜 둘중 하나만 고르라 한다면 저는 김치찜이요. 립도 맛있었지만 솔직히 제 입맛엔 김치찜이 조금 더 맛있었어요. There's no time to waste now trying to tell the world goodbye yesterday so far away <inaudible> <inaudible> 아무리 고기를 많이 먹었어도 밥이 들어가야 식사가 마무리되는 느낌이에요. 캠핑장에선 하루가 더 짧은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어제 사용한 삼각대는 지인에게 빌려온 거예요. 이 영상을 볼지는 모르겠지만, 소유님, 감사해요. 덕분에 촬영 잘했어요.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